배틀 모드 한번 해볼래요?
이거 그럴까? 그냥 일단 1, 2, 3, 4로 하죠.
정해지?
일단 1, 2, 3, 4로 하죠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우리도 스테이지 고르는 거구나.
네, 다 같이 고르시는 거예요. 랜덤 걸렸네?
아.
랜덤이네.
아, 여기, 아,
오.
아.
이거
뭐야 이거는?
다리.
상대 거도 뺏을 수 있나? 그치. 우리 빨간 팀, 빨간 팀.
아, 피자야?
소시지 하나.
치즈.
소시지 피자네. 페퍼로니 피자? 도우? 도우가 있어야 되네?
우리 게 오른쪽인가?
아, 도우 위쪽에 있구나. 오케이. 도우 아래쪽이에요. 도우 아래쪽 도마.
뭐야, 뭐야.
용님, 버려!
뭐가 어디지?
나 줘.
아, 오케이.
뭐야?
도우 올렸고.
뭐야?
어?
저희 다 죽었다! 우리 팀이 기회야. 좀 쉬워버려. 토마토 썰었어요.
아, 나 알았어, 알았어.
도우. 감사.
아씨.
<laughs> 이거거든. 어? 감사.
잠깐 우리
진짜.
<laughs> 됐다.
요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예, 우리가 이겼다. 우리 적으로 이겼다.
아, 압도적이죠?
<laughs> 우린 실패 하나도 없죠. <laughs>
미쳐버렸죠?
내가 하는 법을 몰라서 헤맸어.
다시 한 판 더.
오케이, 오케이.
과연.
했습니다.
아, 하필이면 저 스카이맵을 골랐네, 저거.
근데 랜덤이네.
랜덤.
<laughs>
랜덤.
오?
뭐야?
여긴 또 뭐야?
이게
이거
여긴 또 뭐야?
뭐야?
내가 아까 고른 건데?
아, 여기.
이거 신기해 보여서.
이게 뭐야?
아, 이거 고기 아니야, 고기 아니야.
아,
버섯, 버섯.
버섯 드렸어요?
잠깐, 저거 뺏어 먹었다.
여기.
제 고기
요거.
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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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.
면?
면.
면 보냈어요?
면하고 버섯 굽고
이거 빨리 가져와야 돼. 오케이.
토마토, 토마토, 토마토.
토마토 여기.
썰어서 던져요.
썰었어. 던졌어. 또 필요한 거 또.
잠깐, 잠깐, 잠깐. 이거 요리, 요리, 요리네, 요리네.
요리, 오케이. 자, 버섯 썰어놨어요. 자, 요리 보내고. 좋아, 좋아.
면 이게 있구나. 아, 씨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렇게 한다 이거지?
<laughs> 아, 줬잖아.
오케이. 오케이.
<laughs> 마지막에 막
<laughs>
내가
던지려는 거 봐. 오케이.
봉인을 안 풀었지.
<laughs>
한번 추잡하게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하는지 내가 보여줘, 블루캔? <laughs>
고고? 어허. 아, 여기도 어려운데?
음료?
아,
어야.
와, 잠깐만.
개걸스러워.
이거 잘못하면 상대방한테도 가겠는데. 감자.
아, 왜 그쪽을 던져?
너무
어?
왜 그쪽을 던져?
아, 저쪽이구나.
어?
근데 이쪽으로 줬는데? 아, 고마워, thank you.
튀김, 튀김, 튀김.
튀김, 튀김.
저희 그거 썰어서 주셔야 돼요. 저한테. 저 오른쪽.
고기 줘야 돼요, 고기.
튀김.
아니,
고기 했어.
오케이. 아, 이거 접시에다 놔야겠구나.
이쪽
아!
썰어서 저한테 주셔. 저 오른쪽.
아니, 이거 뭐야, 이거. 감자튀김,
아, 오른쪽이야?
고기.
고기,
감자 탄다, 감자 탄다, 감자 탄다.
그러면
감자,
감자 먼저 줘, 감자 먼저 줘, 감자 먼저 줘.
감자 먼저 주고, 다음
와! <laughs>
고기, 감자.
아, 잠만. 아, 너 어지러워. 그냥 시야가 어지러워.
자, 고기랑 감자튀김 나가요.
네, 놓고 여기 접시 하나.
고기 넣고, 감자 하나 넣고, 감자 썰어줘야 되니까 감자를 건네주고,
그 접시 좀, 접시, 접시, 접시. 아니, 접시, 접시, 접시.
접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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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시.
접시, 접시. 설거지 해야 돼.
자, 어디 보자. 여기랑, 아,
설거지도 해주셔야 돼요.
예, 접시.
아, 설거지를 해야 돼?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요리를 여기다 얹어줘야겠구나. 아씨, 이 맵이 돌아가니까 이거.
접시.
<laughs> 감자 하나만 더 썰어주세요.
여기 감자. 감자 먼저.
오케이, 고기도 갑니다. 자, 하나씩 뿌려놓고. 어디야, 튀김, 감자튀김, 프렌치 프라이. 이거랑,
감자.
저 내시면 안 돼요.
오케이.
접시, 접시, 접시.
접시.
이 내가 하면 돼?
네. <clears throat>
튀겨야 되는 거야. 아, 잘못 보냈다.
접시.
자, 프렌치 프라이 하나 더요. 자, 요리 좀, 아, 썬 거 좀 주세요.
접시. 감자.
감자,
고기.
고기. 잠깐만, 고기. 아, 이게 맵 작아지니까 이게. 고기, 감자.
고기. 감자.
감자튀김 먼저 보내시고요.
포테치.
그 다음에 감자.
네, 접시.
고기 튀김만 나가야 돼요.
고기.
접시 보내고요.
이거 근데 상대방 방해 못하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감자랑 고기 하나씩. 자, 감자 하나, 고기 하나 따로예요. 요리 두 개 나가는 거예요.
저 두 개 다 나가도 괜찮아요?
네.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하고.
오케이, 오케이. 고기 썰어주시고.
네.
아, 헤이, 자꾸 나한테 던지면 안 돼요.
고기.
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세트예요.
접시도. 접시, 접시. 접시부터.
접시부터.
우리 접시가 없어.
오케이.
다행이다.
잘.
우리 거의 몇 개 못했다. 고생했어요.
오케이, 고생하셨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재밌다, 근데.
괜찮네.
나중에 한 번 더 해봐요. 재밌네.